팩폭? 아니, 진심이야.
MBTI 집중탐구 T유형 편.
팩폭 뒤에 진심 있다. MBTI T유형 집중탐구. ENTJ. 겉모습.
너 지금 잘못된 선택했어.
말이 세고 직설적. 냉정하게 지적함. 반전 매력. 진짜 아끼는 사람이라서 정확하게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먼저 나옴. 아이엔티피. 겉모습.
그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?
감정 고려 없이 팩트만 이야기함. 반전 매력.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감정보다 논리를 먼저 꺼내는 사람일 뿐. ESTJ. 겉모습.
규칙은 지켜야지. 이건 비효율적이야.
다소 깐깐하고 권위적인 인상. 반전 매력. 일에 대한 책임감이 매우 강하고 위기 상황 땐 가장 먼저 앞장서는 사람. 아이에스티제이. 겉모습.
굳이 말 안 해도 알지?
무뚝뚝하고 냉담하게 보일 수 있음. 반전 매력. 표현은 부족해도 묵묵히 자기 사람은 끝까지 챙김. 공감보다 실천이 먼저인 사람들. 이거 다 T였어요. 찔렸다면 다음 편 F유형 집중탐구에서 회복하세요.